예, 포천신문의 양상현기자입니다. 지금 포천시청 앞에 오늘 업무 복귀한 서장원 시장에 대한 반대 시위를 하는 분이 있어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어디서 나오셨습니까?
포천 시민입니다.
위대한 포천 시민입니까?
네.
오늘 무슨 연유로 나오셨습니까?
서장원 시장 오늘 그 시민에게 잘못을 사죄하지 않고 오늘 출근한다는 그 말을 듣고 사퇴할 때까지 1인 시위를 시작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사퇴할 때까지 계속 나오시겠습니까?
네, 계속 나올 겁니다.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옵니까?
네, 아침에 저 8시 반부터 예, 계속 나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서장원 시장 지금 복귀해가지고 확대 간부회의 들어갔습니다.
소감 미칠 것 같습니다.
가슴이 미칠 것 같습니까?
네, 예.
터질 것 같습니까?
포천 시민을 이렇게 무시하는 포천시장 정말 미칠 것 같습니다. 포천 시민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습니까?
네.
본인이 시민에게 사죄 한마디 없고 한마디 엎드려서 사죄해도 안 될 판인데 출근해서 업무에 복귀한다는 말은 포천 시민을 이렇게 짓밟을 수가 없습니다.
네.
더 이상 포천 시민은 서장원 시장 사퇴할 때까지 계속 시위, 계속 1인 시위 계속 할 겁니다.
얼굴을 검게 석탄으로 칠한 이유는 뭡니까?
네, 이런 환경을 앞으로 만들어 놓고 또 이런 주민의, 이런 시민의 마음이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얼굴 검게 칠했습니다.
네. 아, 우리 위대한 시민은 가슴이 새카맣게 타들어간다.
네, 네, 네.
이거를 갖다가 표현하시는군요, 지금. 예, 잘 알겠습니다.